안녕하세요. 오늘도 Frostpunk 시나리오 이어서 가겠습니다. 어제 마지막 화를 완료를 했고 사람들을 마지막에 미친듯이 죽여가면서 엔딩을 봤죠? 오늘은 가장자리에서라는 시나리오를 해볼까 합니다. 마지막 시나리오고 DLC에서도 마지막이지. 어제 마지막 화를 하면서 우연히 듣기로는 위에서 밑으로 내려갈수록 과거로 되돌아간다고 하던데, 그러면 과연 가장자리에서는 어떤 시나리오가 될지 궁금하네요. 가장자리에서 대폭풍 탓에 군대 창고가 드러난 이후 뉴 런던에서는 우리를 보내 전초기지를 세우도록 했습니다. 시대가 변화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추위가 잦으면 우리는 어떤 일을 하게 될까요? 뭐지? 가장자리에선 바로 대폭풍? 이미 빙하기가 왔나? 아닌데? 뉴 런던? 전초기지? 일단 스타트. 이번에도 역시 영상이 있군요.
They say the snow is dead, but we've learned to the contrary.
눈은 죽음인데.
Snow is ever-changing, unstable,
어? Unstable,
restless.
Restless.
We survived the Great Storm.
뭐지?
It took away a lot from us.
어?
Still, it gave us something in return.
대가로 받은 것도 있었다?
Tempestuous winds brought relics of the past to light, ones that can bring hope for the future.
강력한 바람이 불면서 과거의 유물이 드러났다. 미래의 희망을 전해줄 수 있는 것들?
Our assignment was simple.
우리의 임무는 간단했다.
Arrive at the site, build a reliable camp, and create a stable chain of supply.
현장에 도착해 안정적으로 야영지를 건설하고 공급망을 확보할 것.
In return, we'd get food and necessities.
그 대가로 식량과 필수품을 받았다.
A square deal.
공정한 거래였다.
But deals have this peculiar quality.
하지만 모든 거래에는 특별한 성질이 있다. 마치 눈처럼 쉬 변할 수 있다는 것이다.
Just like the snow, they tend to change.
우리는 전초기지 팀이다. 대폭풍이 휩쓸고 지나가자 대피 이전에 사용되었던 지하 군대 창고가 드러났습니다. 뉴 런던에서는 우리를 보내 전초기지를 건설하고 찾을 수 있는 모든 자원을 수집하라는 지시를 내렸습니다. 식량은 전적으로 뉴 런던에 의존해야 합니다. 여기에는 사냥할 동물도 없고 땅은 바위처럼 딱딱합니다. 다행스럽게도 지금은 날씨가 괜찮은 편이어서 따로 난방을 할 방법을 찾을 때까지 발전기 없이도 생존 가능합니다.
식량도 의존해야 되고 난방은 아직은 안 해도 되지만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 뭐지? 맵이 왜 길쭉하게 세팅이 돼 있는 것 같지? 할 일은 알고 있다. 첫 번째 임무는 창고로 가는 도로를 닦고 철을 수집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물론 천막도 몇 개 세워야 합니다. 발전기 없이 나가기에는 밤이 꽤 쌀쌀해질 것입니다. 자, 그러면 보자. 인구가 65. 지금 있는 게 뭐지? 저장고, 요거는 목재 폐허들, 목재 상자, 고철 잔해, 그리고 요게 군대 창고. 아, 오케이. 석탄 더미, 목재 상자, 광맥. 요 밑에는 뭔가 관계가 없나? 요 위에서 어떻게든 버티는 것 같은데? 자, 그럼 일단은 내가 지금 지을 수 있는 게 진료 수집소. 여기 수집, 아, 열기구는 이미 있구나. 나머지는 그냥 수집소를 커버 같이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여기 하나. 그리고 광산은 냅두고, 나무가 요게 단가? 요거랑 일단은 천막 하나 하면 일단 끝이 나네. 자, 여기 노동자 최대, 석탄은 잘 모르겠고, 목재 최대, 여기 고철잔에, 여기 목재, 기술자 한 곳에 모아놓고, 그리고 길 연결 해주고, 세팅 끝났으니까 일단은 가속을 시켜놓고, <clears throat> 자, 이쪽 집은 세팅이 됐고, 시간당 6. 얘 우선순위를 1로 넣는 게 좋겠지? 0.5에 2.8.
일단 근로시간이 오케이 끝나면 천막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거주지가 부족하다? 모두에게 대피소 제공. 뉴런던과 연락. 이제 식량이 바닥나기 전에 뉴런던에서 보낸 보급물자를 받을 수 있도록 물류소를 재건축해야 합니다. 뉴런던과 연락하려면 전초기지 관리소가 필요합니다. 관리소. 얘는 거리 제한이 있구나. 이건 뭐지? 여기 뭔가 지어야 될 게 있는 것 같고, 저기 위치가. 그럼 여기다가 짓고 그거랑 기술에 있는 물류소? <gasps> 아, 미친 사이즈네. <clears throat> 오케이, 희망 증가. 불만 없음. 희망, 오케이. 예정된 수송 없음. 뉴런던의 명령 대기 중. 일단 하라고 해서 일단 바로 짓기는 했는데 딱히? <laughs> 사람 좀 더 보내주지.
Get to work, people. Shipment is waiting.
고철잔의 고갈. 뉴런던. 전투기지 11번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까지 잘해주셨습니다. 곧 첫 번째 식량 수송품을 보내겠습니다. 이제 작전본부를 갖췄으니 전초기지에서 몇 번째 배치로 차를 보내주시길 기대하겠습니다. 어? 뭔가 이상한데? 첫 번째 배치로 차를 몇 번째야? 첫 번째. 오케이. 그동안 전초기지 관리소의 사무를 볼 서기들을 파견했습니다. 여러분의 자녀도 서기들과 함께 도착할 것입니다. 가족을 만나면 정말 기뻐하겠지요. 굳이 이 추운 곳에 애들을 보내야 할까? <clears throat> 일단은 통신을 해야 한다? 이거 하는 게 맞나? 전초기지 11번 수신 형태는 양호합니다. 작전 어떻게 되고 있습니다. 역할 설명? 여러분의 임무는 창고를 탐색하고 최대한 철을 많이 회수하는 것입니다. 며칠에 한 번은 수송품을 보내주실 것으로 기대합니다. 매일 식량을 그쪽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확인. 이렇게 뭐 오해가 있었던 모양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여기에서 함께한다는 예정은 없었습니다. 이렇게 빨리 올 거라고는 생각하지 못했죠. 아이들이 있어도 상황이 나아지지는 않을 겁니다. 어떻게든 아이들 돌려보내기는 늦었습니다. 최소한 뉴런던에서 식량은 보내주기로 약속했으니 일정을 지키기를 기도합시다. 뭐 일단 알겠고, 환자 생기는 것들 빨리 저거 해줘야겠네.
자, 일단 빨리 모아봐라 얘들아. 그런 것들 처리 빨리 끝내고 나야. 여기 끝났으니까 여기 바로 길 연결을 할까? 직진으로 쭉 연결하면 되겠지, 그치? 그리고 우리 기술진들. 아, 15시 여기 있구나. 요거 마무리하고 들어가는 걸로 합시다. 아재들.
Shifts over.
법률서는 의미가 지금 아직 못 쓰는 것 같... 락이 걸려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왜 들어가시냐? <clears throat> 왜 시작부터 심각한 거밖에 없지? 자, 오는 중. 오케이. 왜 또 감소 아니야? 노숙자, 환자. 노숙자 스물은 바로 지어서 세이브. 도착한 아이들, 대장님 뉴 런던에서 전초기지 관리소를 운영할 인력으로 파견한 서기들이 도착했습니다. 우리 아이들도 함께 왔습니다. 하지만 아이들의 모습을 보니 방치요? 사람들 대부분은 크게 화를 내고 있습니다. 따뜻한 옷도 충분히 걸치지 못했고 오는 길에 감기에 걸린 아이도 있습니다. 어떻든 지금은 여기에 도착했으니 우리가 잘 봐줄 수 있을 것입니다. 둘, 셋, 넷, 다섯. 일단 환자 줄이는 거는 중요하니까. 자, 온도 한번 떨어질 거고. 아, 좀 춥는데. 그러니까 왜, 잠깐만. 왜 기술, 이걸 날 왜 안 하고 있었지? 정신줄을 놨구만. 자, 일단 여기다 하나 짓죠. 하나 더 짓자. 연구소 두 개는 있어야 돼. 이건 기본이야.
Brace yourselves. Cold is coming.
자, 여기 다 빼고 여기 다섯.
Get a move on. There's work to do.
아, <clears throat> 수집 속도 향상. 나 왜 이걸 안 하고 있었지? 자, 그리고 30명의 노동자가 생겼네요. 노동자가 많다? 무조건 좋다.
자, 목재 상자 고갈 완료. 석탄 더미. 석탄을 아직! 잠깐만, 몇 도지? 조금 춥기는 한데 여기는 이대로 두자. 석탄 더미에 들어가. 석탄 더미에 넣어놓고 이제 그 화로 연구를 빨리 해야 돼. 자, 연구 완료. 식량은 어차피 있는 걸로 커버를 쳐야 되고, 제재소랑 석탄 시추기, 화로를 일단 하자. 그리고 식량의 취사장. 이렇게 짓고 안쪽에다 다른 거 넣는 식으로 갈까? 어? 증기심 획득? 오케이. 뭐였지? 아, 방금 그게 증기심 획득이었나? 왜 안 보여? 맵에서 못 봤어 나. 뉴 런던. 창고에서 숨겨뒀던 증기심을 찾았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시기가 정말 적절하군요. 증기심은 도시 치안을 유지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장치입니다. 지금부터는 철 수송품을 보낼 때마다 증기심도 2개씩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적시에 수송품을 보낼 수 있도록 비상교대 근무를 사용해도 좋다는 허가를 내드리겠습니다. 작업을 진행하던 도중 문제가 생기면 말씀해 주십시오. 해결책을 찾아보겠습니다. 딱히 뭐 할 것도 없는 것 같고. 비상교대 근무 포고령. 정착 시 사람들의 생존을 보장하고 11번 전초기지에서 보내는 주요 자원 배달 속도를 향상하기 위하여 뉴런던 정부는 임시로 비상교대 근무를 허용한다는 포고령을 내렸습니다. 오늘부터 근무시간 최대 24시간까지 연장할 수 있습니다.
Headquarters order. A new law is in effect.
병상 부족? 진료소 늘리는 식으로 할까? 아까 있던 진료소 옆에다가 하나 더 짓고, 여기 있던 거를 둘 빼서 여기다가 넣으면 공양기행 되고, 그 다음에 석탄이 둘 빼서 여기다 넣고. <clears throat> 여기는 자원들은 금방 빠질 거란 말이야? 요 범위 안에 있는 게 지금 철 16에 나무 88이면 양 진짜 얼마 안 되거든? 정찰대를 파견하자. 여기 도착한 지도 며칠 지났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겨우 주변 환경을 대략적으로만 파악하고 있는 것이 실정입니다. 정찰대를 파견해 주변을 살펴보게 합시다. 어쩌면 자원을 수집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무엇을 찾아낼 수 있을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대폭풍 탓에 교회 진역이 온통 뒤집혔으니까요. 빨리 할까? 뉴 런던. 무너진 건물, 얼어붙은 걸 건물에 사네. 무너진 건물부터 해서 싹 주변 확인하라 그러고. 화로 연구 완료. 그 다음에 목재 지지대? 분해 창고의 작업 효율 향상? 손수레. 아, 철 수집 속도 증가구나, 순수하게. 자, 도로를 세팅을 여기서 요렇게까지 하고, 요거, 요거 세팅을 해주고, 화로를 가능한 집에다가 몰아 넣어줘야 되니까 여기 있는 것으로 지금 어느 정도 커버가 될 거고, 요쯤에다가 자, 도로를 끄트머리가 하나가 안 되기는 하는데 여기다 하나 짓자. 가운데가 그게 아니야. 문제는 가운데가 발전기가 아니라서. 11번 혹시 문제 있습니까? 철과 증기심을 일정대로 보내지 않으셨습니다. 연장 교대 근무를 시행할 권리를 드리겠습니다. 현명하게 사용하십시오. 그럴 시간 없다고? 이런 씨.
Attention! New regulation for New London.
철과 증기심? 증기심이 없다고! 하... 인구가 너무 적단 말이다. 사람을 더 주던가.
제도판 연구 완료. 오케이. 제도기까지 한 번에 가. 자, 화로. 뭐야? 뭔데? 불만 높음? 불만이 쌓였습니다. 불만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사람. 뉴런던의 지지도가 낮아진다고? 뉴런던의 지지도? 아, 나씨. 이거 나중에 문제가 사람 더 내놔라 그래. 당장 여유가 없지만 도움이 될 만한 아이디어는 있다. 새로운 법률 제정. 뉴런던의 지지도가 크게 낮아진다. 법률? 사람 안 늘어나. 아!
Hear me. A new law was announced.
아. 이런 걸 내가 원한 게 아니잖아, 이 새끼야. 누가 애들 보고 일 시키는 법령을 달래? 사람을 달라고, 사람을. 물론 그렇다고 해서 안 쓸 건 아니지만.
The shift is over.
밥은 빨리 먹어 있잖아. 밥 먹고. 환자는 어떻게든 커버를 치고는 있는데. 목재. 오케이. 과거의 영광. 산지의 대피소였거나 군대의 감시탑이었던 것 같습니다. 찢어진 흰색 깃발이 바람에 날립니다. 어떻게 아직까지 깃발이 남은지 알 도리는 없습니다. 원래 흰색인지 아니면 시간이 지나면서 바랬는지도 알 수 없습니다. 자, 뭐야, 얼마 안 되잖아. 식량은 일단은 저쪽에서 받는 거 되는 대로 어떻게든 커버가 되고 있고, 환자가 문제인데, 아, 고급 인력이 필요한데 우리 기술자들. 자, 빨리 시간을 보내고 밤 시간은 <clears throat> 따뜻해진다. 자, 얘네 둘 꺼도 문제는 없을 거고. 석탄은 미리미리 좀 아껴놔야지. 환자가 좀 많은데? 목재 얘 좀 있으면 사라질 것 같고. 그럼 여기 있는 수집소는 제거를 하지 말고 사람만 빼자. 오케이. 빼고 여기 일단은 아, 애들이구나 다. 아, 기술. 효율적인 화로? 아, 저거 일단 냅두고.
손수레. <clears throat> 인력을 하나 둘 셋. 아니. 애들을 쓸만한 데가 없다. 여기 다섯, 여기도 다섯. 아, 24시간 근무 쓰면 난리 칠 텐데. 자, 이번엔 뭐냐? 벽처럼 생긴 바위 진영이 길을 가로지릅니다. 사람이 만든 것처럼 보입니다. 틈새에서 눈에 뒤덮인 형체를 암벽이 감싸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냈습니다. 조금 판에서 동산 시신이 망가진 썰매 옆 몇 대 옆에 옹성거린 모습이 드러났습니다. 의복과 장비를 보아하니 우리 같은 정찰대원으로 보입니다. 또 썰매에서 귀중한 자원을 약간 찾았습니다. 아, 이거 돌린 시간 그래도 빠르구나. 오케이.
Shifts over. Leave your workplaces in order.
긴급 의료 지원 필요? 알았어. 시설 건설이야 뭐 어려울 건 없는데. 시설을 늘린다고 해서 니들이 치료받는다는 보장은 없다? <clears throat> 여긴 다 애들. 애들이 좀 많이 상했네. 왜 죽어? 아, 나이씨. 그렇게 많이 추운 것도 아니잖아, 니네. 추운 것도 아니고 식량도 문제 없고. 왜 아픈 거지? 군대 창고 때문인가? 아닌데? 애들이 아프다고? 요거? 애 하나. 노동자 둘. 아, 왜 죽는 거야, 미친놈들아!
아, 씨발, 이번 판 망했다. 난 쟤네들이 아픈 이유를 모르겠어. 어? 효율 감소한다. 효율 감소는 의미가 없는데? 식량 부족. 뉴 런던에서 보낸 식량 수송품을 풀던 노동자들이 평소보다 식량 양이 훨씬 줄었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물론 전초기지 전체로 소식이 퍼졌고 사람들이 불안해하는 한편 분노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실수이길, 고향에 문제가 생겼다는 신호가 아니길 기도합시다. 또 뭐야? <clears throat> 아직도 철과 증기심을 일정대로 보내지 않으셨군요. 기다리는데도 한계가 있습니다. 의무를 다하는데 신경을 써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이런 씨. 콘디널 그래. 언제나 그렇듯 그래. 내가 보잉 1, 2가 없잖아. 죄송한 말씀에 상황을 통제할 수 없게 된 탓에 추후 공지가 있을 때까지 식량 공급량을 줄이게 돼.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수송품 수량을 계약했던 수준으로 복원하고자 최선을 다할 것임을 약속드립니다. 비록 상황이 악화되었지만 여러분의 작업이 방해받지는 않길 바랍니다. 일정대로 수송품을 보내주시길 기대. 들을 생각이 없는데 얘는? 이러다 다친 아이? 책임은 모두 부주의했던 아이에게 있습니다. 이건 뭐 애잘못인데 그걸 어떻게. 크고 어두운 동굴 안에서 수많은 동물과 사람의 뼈에 이빨 자국이 난 것을 발견했다. 대형 포식자의 보금자리일 가능성이 있다. 일단 집으로 갑시다. 얘네 와서 자, 자원에 이제 그 제재소. 보잉 기원 5일째라니 미친. 그딴 기원 하지마. 끔찍하게. 그런 거 하지마. 내가 왜 보잉해야 되냐고. 버려진 시신? 뉴 런던의 적절한 방법을 재생해달라. 시신 처리 일단은. 꿈 안 이루어져. 그딴 꿈 꾸지 마. 꿈은 꿈이야. 판타지와 현실은 구분을 해야지. 씨.
Headquarters order. A new law is in effect.
<clears throat> 오케이, 수고했고 너 다시 나가. 꿈이라도 꾸는 게 꿈이 목표냐? 꿈 자체가? 아니야, 그러지 마. 정신 차려. 제발. 공공묘지 건설. 석탄더미, 아, 꽉 찼구나. 조만간 추워질 테니까. 아, 왜 죽는 거야, 이 병. 이해가 안 되네? 이 게임? 스토리 암울할 수밖에 없지. 빙하기가 왔는데 밝으면 그건 미친놈 아닐까? 빙하기가 와서 다 죽어가는데 그게 밝으면 그거야말로 미친놈이지. 현실적으로 생각했을 때 그렇지 않아? 아, 왜 죽는 거야, 이 병. 아, 왜 이렇게 허약해, 몸뚱아리들이. 아, 돌겠네. 잠깐만. 이거 의미가 있나, 화로가 여기에? 자, 봐봐. 보통 이렇게 소속되면은 건물에 주황색 라인이 생긴단 말이야? 근데 얘는 안 생겨. 의미가 없는 것 같아. 데드 스페이스? 아니, 그거랑 비교하기 좀 그렇긴 한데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어, 이씨.